음. 레오야, 레오, 레오. 여러분, 아, 인생은 왜 괴로울까요? 인생은 왜?
따 생추.
아, 주세현 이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끼매요. 여러분, 제가 따생이를 맞아 백상현의 주식 어떤 걸 골랐는지. 뚜따님 이 개월 구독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어떤 걸 들어가는지 공개.
인간젤리 나는 던을 이겼다. 던에게 진 따효니는 내 빛이라는 소리.
응, 어제 던 그냥 찌발랐어. 어제 던 병 느꼈어.
근데 제가 뭐 들어가든지 알려주진 않을 거예요. 왜? 나만 이득 볼 거야. 나만. 다들 왜 말 꺼냈냐고요? 야구를 하고요. 저 얼마 어디 놓냐면 강원랜드. 강원랜드. 한번 민심을 살펴봤어요. 안 넣습니다 아직. 야구를 하고. 대한항공 어때? 대한항공 나 각인 것 같긴 한데. 대한항공.
따효니 생일 축하해. 이제 멋진 남자 되는 거야. 정신 좀 차리겠구나. 방송은 자주 봐줄게. 해피포인트로 돈에 사줄게. 좋아, 너무 행복해.
대한항공 어때? 대한항공. 코로나 끝나면 떡상 아니야? 근데? 그러면 네이버. 나 이미 올랐어. 그러면 그거, 난 그거 할 거야. 그, 그거 괜찮은 것 같아. 그거 뭐야. 기억이 까먹었나. 영웅문, 어- 영웅문 어디서 만들었지? 영- 영웅문을? 영웅문이 어디서 만들은 거지? 키움 어때? 키움주. 아니, 증권주 사지 말라 소리 하지 마. 그 하는 말조차도 내 나는 믿지 않을 거야. 니네가 대부 사지 말라는 말. 오 부, 오 년째 그대로다. 그딴 소리 짓거리는 거. 이제 너희의 그 전문가 시점 믿지 않아. <clears throat> 네오, 그지? 응? 네오야.
맨날 투네이션 로그인할 카카오, 네이버, 구글로 로그인하기 뜨는데 셋 중에 아무나 골라 잡으면 됐던 걸 나는.
네오. 그치? 그치. 아이고. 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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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예뻐. 아, 외국 거는 사기가 귀찮아요. 그래서 안 합니다. 안 귀찮으면 해요. 근데 귀찮아서 안 합니다. 그거 어때? 삼성 갤럭시는 어때? 삼성 갤럭시. 삼성 갤럭시는 없어? 그러면 안 해. 나는 갤럭시 보고 있어. 횡보 중이 무슨 뜻이에요? 그냥 똑같다는 소린가?
영원히 안 변한다. 아, 근데 카게임 다시 들어가는 건 에반 거 같아. 나 진짜 억울해서 못 들어가. 이미 분해서 안 들어가요, 이미 지금. 지금 솔직히 정체됐어, 내가 봤을 때 잠깐. 십만 원 갈 것 같긴 한데, 조금 정체됐어, 지금.
효니는 왜 카카오 games를 팔았을까요?
인정?
지금 형 집에 선물 주러 갈건데 형도 올래?
어디를? 아, 우리 집 온다고? 우리 집 더러워가지고. 상관없긴 한데. <laughs> 우리 집을 너가 온다는 게. <laughs> 아, 청소 아주머니 불러야지, 이제 슬슬. 청소 A주머니 불러야 돼요. 청소 A주머니. 아니, 지금 말고 슬슬. 온다고? 내일 와. 오늘은 너무 늦었잖아. 내일, 내일 와. 밥 사줄게, 내일. 아, 근처라고? 그럼, 그럼 와, 알았어. 아, 아, 일단 방종을 하고, 씻고, 오겠습니다. 마실 거는 나 그냥 제로, 제로만 먹어, 제로. 요즘 제로 아니면 물만 마셔. 락조 요즘 매덕에 빠졌대요, 여러분. 락조는 매덕에 투자하고 있어.
생일 축하해.
매덕에 카드 깡한 다음에 그거 파는 걸로 매덕에 투자하고 있어요. 매덕에 카드. <laughs>
진짜 이대로 다시 달라야
아, 졸리긴 한데, 아, 씻고 방송 켤게요. 씻고. 일단 그럼 오늘 방송 켜서 뭐 들어갈지 같이 의논 좀 해봅시다. 알았죠?
밥 시켰어. 이제 치킨, 치킨 하나 시켰어, 치킨 하나. 오랜만에 치킨이 땡기더라고. 투표, 투표 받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투표, 투표, 그거 딱 해가지고, 대중의 선택. 하지만, 그걸 한다는 소리는 안 했어요. 그냥 민심을 알아보겠다고, 민심을.
뭐 들어갈지 생각하는 거면 오늘 아침 아홉 시까지 방송하는 거지. 너무 행복해.
아니요, 그냥 생각만 한다고요. 언제 들어갈지는 나도 몰라. 여러분, 음식점은 주식 없어요? 막 원할머니 보쌈 주식 없어? 맘스터치는 우리나라 거 아니잖아. 아, 우리나라야? 근데 왜 엄마 손이 아니, 엄마의 손길 이거 아니고 왜 맘스터치야? 나 영어길래 외국 건 줄 알았어. 맘스터치 어때, 얘들아? 그럼 맘스터치. 오늘 십 퍼센트 올랐다고? 안 돼! 아니, 나 그냥 음식, 음식점 얘기한 거였는데. 교촌도 있다고? 근데 교촌 치킨 맛없던데. 난 순살파인데 교촌 치킨 순살이 별로 맛이 없어. 비비큐도 순살이 별로 맛이 없어.
순살은 일단 굽네 순살 괜찮고요. 그 다음에 그냥 동네 순살이 은근히 맛있다. 비에이치 순살도 은근히 별로야. 노랑통닭 순살 나쁘지 않아요. 푸라닭 순살 괜찮아요. 아니 교촌치킨 순살 먹어봤어? 그거 유재석이 홍보하는 거 아니야? 나 그거 먹고서 아 이건 진짜 운동하는 사람들 먹으라고. 아 네네 네네 순살 진짜 충격받았어요 저. 양은 더럽게 많아. 네네 치킨 순살 인정한다. 양은 진짜 많아. 근데 갑자기 운동하는 사람.
인생은 왜냐면처럼.
근데 가슴살 좋아하는 사람들은 <laughs> 그거 먹겠더라. 그러니까 네네 치킨. <laughs> 갑자기 어. 아 후참잘 나쁘지 않아요. 옛날에 그 병아리 치킨이라고 있지 않았냐? 오천 원짜리 치킨? 아니야, 부어 아니야. 진짜 진짜 미니미니 치킨 있어. 진짜 미니미니 치킨. 아, 그 체인점 근데 망했어 지금은. 아, 그 내 동네에 있었어. 사, 사천구백 원 치킨 있어 그거.
천 명을 넘겼다는 말씀드립니다. 집에 절대 나가지 마세요. 안녕.
응, 어차피 안 나가. 부어 치킨 아닌데. 아, 그, 아, 그 혹시 일산 사는 분 중에 백석역 근처에 그 백석역 근처 지금 그 터미널 완전 대각선 편에 있는 그쪽에서 팔았었거든요.
아, 썬더 아니야. 내가 이름 알면 딱, 아, 맞아, 저거! 이렇게 딱 얘기해. 나 망했다고 얘기 드립니다. 망했다고 얘기 드리고요. 지금 보이질 않아요, 그 치킨집. 아니다, 모르겠다. 아니에요. 땅땅 아니에요. 땅땅 치킨 그 망했나? 그거 모르겠네. 그건 본 적도 없어. 지코바 아니, 지코바 아니고. 아, 됐어. 그냥 모르는 걸로 해. 나만 알았다고 생각해, 그럼. 아니, 그게 피자스쿨과 한 획이었는데. 그 당시에는 피자스쿨은 살아남았는데, 치킨 하면 그거, 피자 하면 피스, 혹은 그 두 개 하고 싶다. 피자나라 치킨 공주. 치킨마루 비슷했던 것 같은데 더, 더 싼 느낌이었어. 아, 진짜, 진짜 그래서 막 그거 뭐, 그거 보면은, 와, 이거는 그 약간 그 있잖아. 닭 튀긴 게 아니라 닭, 닭과 그 병아리의 그 중간 지점 있어요. 아, 네. 그냥 뭐 나만의 추억으로 생각하고 넘어갈게요. 제 동생한테 물어보는 게 빠를 것 같아요. 사천구백 원 치킨 하면은 검색해 나온다고? 구, 검색 좀 해봐야겠다, 그래, 알았어. 아, 뭐야, 락조 왔네.
레오.
<laughs>
레오.
대답하는 거 개웃기네래요.
대답도 해, 이제? 대답량이 다 됐어.
대답 잘하지.
Hi.
어디 갔다 온 거야? 왜 갑자기 온 거야?
미용실.
아, 머리하고 왔어?
Hi.
레오. 오랜만이야?
이거 가져가.
뭘?
이거 선물이야. 매덕에 스트럭처. 자.
뭐야 이게?
몰라.
아, 스트릭스 에이브. <laughs> 아, 이거 말고!
그럼 뭘 원해.
덱 내놔. 또 들어왔어.
그거밖에.
야!
킁킁이 요즘 아파.
아파?
어.
왜 아파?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빙고!
슬슬 마음을 다잡아야 돼.
자, 제로야.
아, <laughs> Thank you.
제로투.
너가 제로 준다고?
에? 돈 줘.
어, 십만 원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좀 이따 이거 입고 방송해.
아, 옷, 옷이야?
아이.
아, 오케이. 그거 입을게요. 이제 씻어야겠다. 여러분, 씻고 킬게요. 아, 십만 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생일 축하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방송 씻고 바로 키겠습니다.
찌우야.
넌 밥 먹었어?
먹고 왔지.
아, 그렇구만.
먹고 왔지.
안녕히 계세요. 락조요? 락조 레오랑 놀고 있어요.
먹고 왔지. 쭈!
에이, 호다다다다다닥. <laughs> 레오야. 아이고, 뛰어왔어, 또.
아이고.
또 간다.
아, 아구 좋아. 아이고 좋아. 아구 좋아. 아구
레오야.
좋아. 아빠 부른다.
레오야. 후다다다닥. 후다다다닥. 아이고, 왔죠. <laughs> 아이, 이뻐. 아이, 이뻐. 아이, 이뻐. 다시 가. 후다다다닥. <laughs> 애기들이 저렇게 움직이지 않냐? 진짜, 뭐야, 애들?
음. 어?
애들이 부르면 저쪽 부르면 절로 가고, 저쪽 부르면 절로 가고. 쭈! 레오 왜 왔어, 또? 쪼네. 쪼였네. 쪼였네. 레오가 아니라.
쭈였쭈?
쭈!
쭈 아빠가 부르네.
쪼롱! 쪼롱아! 쪼롱!
레오! 레오! 레오야! 아씨, 앉았어. 답 없어. 안 어려워.
레오. 왜, 왜 쪼롱이 보고 있어?
두 분 신혼부부 같으시고 보기 좋네요. 평생 갔으면 좋겠어요.
낙주야, 너는 연애 안 해?
갑자기?
아, 누가 도네이션해서.
어, 안 해.
그래.
아! 아닌가? 못 같은데?
뭐야?
아, 못인 것 같아, 이제는. 글라스! 안 한 지 반년이 넘었어.
매덕의 매장에는 여성분들 없어?
그거, 거기 하는 형들한테 한번 물어봤거든?
어. 어.
여성 유저가 몇 명이나 됐어요 하니까 자기가 본 게 지금까지 하면서 두 명 봤대. 한 두 명?
몇 년 동안 계셨는데?
우리 초등학생 때부터 했던 형들이지?
군대보다 더하네. 왜냐면 군대 여군 비율보다 더 심한데?
빡세지. 빡세지.
<laughs>
인생.
여군, 아니 진짜 심한데? 제가 군대에서 그 여군 본 게 더 많은 것 같은데요?
나 오히려 유양할 때는 더 많았었거든.
음.
매직 고인물 게임이다.
여러분 샤워하고 방송 킬게요. 이따 뵙시다.
아. 아.